BBS 여기는 진리와 젊음의 소리 배화여자대학교 신문방송국입니다. 저희 비비에스는 배화인들의 정서함양과 면학 풍토조성에 힘쓰고 있으며 진리를 지향하는 자세로 대학 언론문화 창달에 노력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십일월 십칠일 정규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배화인 여러분 안녕하세요. 다양한 지역의 맛집과 유명 관광지 코스를 추천해드리는 여행 코스 추천의 이유빈입니다. 요즘 날씨가 많이 따뜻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좋은 날씨에는 어디를 놀러가도 정말 재밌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언제 가도 재밌는 곳, 밤바다가 아주 유명한 여수 여행 코스를 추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여수하면 생각나는 여수 아쿠아플라넷입니다. 여수 아쿠아플라넷은 집 근처에도 있다고 생각하실 것 같습니다. 하지만 지역마다 조금씩 다른 여수만의 아쿠아플라넷 구경을 해보는 건 어떨까요? 여수의 아쿠아플라넷은 유명한 만큼 다양한 볼거리와 체험이 가득하다고 합니다. 다른 아쿠아플라넷보다 더 다양한 체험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으론 여수 세계박람회 스카이타워입니다. 이곳은 여수에서 빼놓을 수 없는 엑스포 박람회장을 한눈에 볼 수 있는 전망대라고 합니다. 또한 재활용을 이용해 지은 건물로 친환경적인 건물로 유명한 곳이라고 합니다. 그럼 여기서 멜로망스의 선물과 비투비의 그리워하다 들으시면서 이 시간 이어가겠습니다.
빛이 들어오면 자연스레 뜨던 눈, 그렇게 너의 눈빛을 보곤 사랑의 눈을 떴어. 항상 알고 있던 것들도 어딘가 새롭게 바뀐 것 같아. 남의 얘기 같던 설레는 일들이 내게 일어나고 있어. 나에게만 준비된 선물 같아. 자그마한 모든 게 커져만 가. 항상 평범했던 일상도 특별해져.
특별해지는 이 순간. 별 생각 없이 지나치던 것들이 이제는 오마냥 내게 예뻐 보이고 내 맘을 설레게 해. 항상 어두웠던 것들도 어딘가 빛나고 있는 것 같아. 남의 얘기 같던 설레는 일들이 내게 일어나고 있어. 나에게만 준비된 선물 같아. 자그마한 모든 게 커져만 가. 항상 평범했던 일상도 특별해지는 이 순간. 너를 알게 된 뒤 보이는 모든 것들이 너무 예뻐 보여. 그렇게 신난 아이처럼 순수한 사람이 된 것 같아. 아, 나에게만 준비된 선물 같아. 자그마한 모든 게 커져만 가. 항상 평범했던 일상도 특별해지는 이 순간. 깊은 사랑에 빠진 순간.
My life is incomplete. It's missing you.
오늘도 하루 보내 다를 게 없이 하나도 안 어색해 혼자 있는 게 yeah. 너 없이는 될 것 같은 내가 이렇게 살아. 근데 좀 허전해 여전히 여기 있나 봐.
Yeah, 후련하게 다 털어내. 지난 일에 맘 쓰는 게 It's alright. 어디 잘 보이는가 싶다가 또 어느새 날 가두는 감옥이 돼. Yeah. 시간은 앞으로만 가는 걸 어째. 그동안 난 아무것도 이룬 것이 없네. Yeah.
아직도 내 마음속에 너, oh, oh. 너를 그리워하다 하루가 다 지났어. 너를 그리워하다 일 년이 가버렸어. 난 그냥 그렇게 살아. 너를 그리워하다 그리워하다 다 괜찮을 거라 되뇌어봐도 내 하루의 끝엔 또 너로 남아. 어, 없이는 될 것 같은 내가 이렇게 살아. 사실 좀 허전해 넌 여전히 여기 있나 봐.
내 맘은 여전해. 아직 너를 원해. 이 년이 지나도 난 아직 널 그리워해. 난 아직 기억해 우리 처음 봤을 때 네 옷차림과 머리 스타일도 다 정확하게. I pray for you every night and day. I hope that someday soon I can see you once again. Yeah.
아직도 내 맘속에 너, oh, oh. 너를 그리워하다 하루가 다 지났어. 너를 그리워하다 일 년이 가버렸어. 난 그냥 그렇게 살아. 너를 그리워하다 그리워하다.
잠에서 깨어 헝클어진 머리처럼 내 일상도 꽤나 엉망이 돼버렸어. 책임져. 아무렇지 않은 척 드리워진 표정도 내 모든 것에 스며든 내 흔적도 다 책임져. 아직도 난
잊을 수 없나 봐. 다시 돌아와줘.
또다시 같은 운명이라 해도
너를 그리워하다 하루가 다 지났어. 너를 그리워하다 일 년이 가버렸어. 너를 잊으려 하다 하루가 지나가도 너를 지우려 하다 일 년이 가버려도 난 그냥 그렇게 살아. 너를 그리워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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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워하다.
다음으로 이어서 여수의 멋진 밤바다를 볼 수 있는 만성리 검은 모래 해변입니다. 여수 엑스포역에서 가까운 편이라서 교통이 편리하다고 하니 엑스포를 구경하고 밤바다를 보러 가신다면 아주 좋은 여행 코스가 될 것 같습니다. 또한 평균 수온도 높은 편이라서 해수욕장으로도 유명한 해변입니다. 애완동물을 데리고 가도 괜찮은 곳이라고 하니 애완동물을 키우시는 분들은 한번 가보시는 걸 추천합니다. 그 다음으론 동백꽃과 오동나무가 울창한 힐링섬 오동도입니다. 수정동에 딸린 섬으로 섬의 모양이 오동잎처럼 보이고 오동나무가 유난히 많아서 오동도라고 불리고 있다는 아주 귀여운 이야기도 있습니다. 이 섬의 명물인 동백나무, 참식나무, 후박나무, 팽나무, 쥐똥나무 등 백구십삼 종의 희귀 수목이 울창한 숲을 이루고 있다고 합니다. 천구백육십팔 년에는 한려해상 국립공원으로 지정되었다고 합니다. 또한 임진왜란 때는 충무공 이순신 장군이 이곳에 최초로 수군 연병장을 만들었고 이곳에 조릿대를 이용하여 화살을 만들어 왜군을 무찔렀다는 아주 멋진 이야기도 있는 섬입니다. 여수는 정말 좋은 곳 같습니다. 저도 꼭 가보고 싶습니다. 그럼 여기서 에릭남의 Good for You와 버블사운드의 꽃길만 걷자 들으시면서 이 시간 마치겠습니다.
힘들었겠지 하루가 유난히 길었을 거야. 지금 내가 데리러 갈게. 지쳐있은 네 모습에 또 바뀌는 빨간 신호등에 괜히 맘이 조급해. For you, oh baby you. For you, oh baby you.
Yeah, 뭐든 다 말해도 돼. 내가 다 들어줄게. Cause I'm good for you. 오늘 밤 나와 샴페인 어때? 좋아하던 카페의 라떼는 okay. Yeah, 너 하고 싶었던 거 다 얘기해줘, baby, don't worry. No, baby, I'll be good for you. 피곤할 텐데 졸아도 돼. 어차피 차도 막히는데 다 와갈 때쯤 깨워줄게. For you, oh baby you. For you, oh baby you. Yeah, 아무 말 안 해도 돼. 내가 다 알아줄게. Cause I'm good for you. 오늘 밤 나와 샴페인 어때? 좋아하던 카페의 라떼는 okay. Yeah, 너 하고 싶었던 거 다 얘기해줘, baby, don't worry. No, baby, I'll be good for you. 지치고 우울하다 느낄 때, 아니 꼭 그렇지 않아도, yeah, 나를 불러줘. 내 옆에 있을게, my love. Baby, let me 나와 샴페인 어때? Yeah. 좋아하던 카페의 라떼는 okay. Give you what you need, girl. Yeah, 너 하고 싶었던 거 다 얘기해줘, baby, don't worry. Don't you worry. Baby, I'll be good for you. I will be good for you. Ooh, ooh, good for you. Oh, good for you.
꽃이 피어있는 길, 내 손잡고 걷는 너, 예쁜 미소를 보이며 나를 바라보고 있는 너, 나와 함께 꽃길만 걷자던 너의 얘기에 웃으면서 걷는 그 길 너무나 설레요. 나와 함께 꽃길만 걷고 싶단 너에게 약속할게 함께 걷자. 떨리는 맘 감추고 내 손 잡고 걷는 나, 나를 바라보는 눈빛 설레어 꽉 잡은 내 두 손, 나와 함께 꽃길만 걷자던 너의 얘기에 웃으면서 걷는 그 길 너무나 설레요. 나와 함께 꽃길만 걷고 싶단 너에게 약속할게 함께 걷자. 그대와 걷는 시간에 조용히 다른 우리를 비추어주고 그대와 달콤한 시간이 안다길 원하는 내 맘을 그대는 알까?
나는 이미 군대 갔다 와서 못생겨져 꽃신 대신에 걷게 해줄게 평생 네 삶의 꽃길.
Oh, yeah.
웃으면서 함께 하자던 그 말을 꼭 기억해도 넌 세상에 단 하나뿐인 내 트로피. 맘 편히 생각해 내 옆에 있어주길 바래 영원히. 행복해 미치겠어 매일이 더 기분 좋은 내일이 기다릴 걸 확신하니까 걱정 말고 marry me.
나와 함께 꽃길만 걷자던 너의 얘기에 웃으면서 걷는 그 길 너무나 설레요. 나와 함께 꽃길만 걷고 싶단 너에게 약속할게 함께 걷자. 나와 함께 꽃길만 걷고픈 나의 얘기에 웃으면서 걷는 그 길 너무나 설레요. 너와 함께 꽃길만 걷고 싶은 이 맘을 약속할게 함께 걷자.
이상으로 십일월 십칠일 정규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여기는 진리와 젊음의 소리 배화여자대학교 신문방송국입니다. BBS.